넥스트! 손에 잡히는 경제, 내일경제티비. 생각대로 수익이 나질 않아 고민하고 있진 않나요? 혼자 힘으로만 해내겠다는 것은 자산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나의 능력에 전문가의 힘을 더해 확실하고 큰 수익을 창출하는 것. 그것이 바로 현명한 투자입니다. 투자자의 마음으로 엔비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치맵 대박 공략주 금요일 시간입니다. 요일별 새로운 포트폴리오로 주식 전문가들이 투자 전략을 제시해드립니다. 오늘은 이대열 대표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불금인데요.
네,
날씨가 정말 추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또 길이 굉장히 미끄러웠는데 오늘 출근길 어떠셨나요?
그렇죠. 네, 네. 네, 뭐 지금 눈이 많이 온 이후로 뭐 상당히 미끄러웠는데, 예, 오늘은 또 다행스럽게 또 전철을 이용을 해서 <laughs> 뭐 큰 부담은 없습니다, 지금.
네. 음, 네.
네,
그래도 비가 오면 이 쌓였던 눈이 다 녹잖아요.
네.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기분이 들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또 연말이고 하다 보니까 또 새롭게 또 각오를 다지는, 예, 뭐 그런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또 호재가 좀 있습니다. 이 장중에 중국 증시가 삼 퍼센트, 이제는 사 퍼센트죠. 거의 급등을 했는데요.
그렇죠.
이 세계 경기가 중국 경제에 대한 회복에 대해서 그 기대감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 증시에 그 장중에는 큰 영향을 그렇게 미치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네. 네, 에, 우선 뭐 어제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원래 마지막 quadruple witching day였는데, 뭐 그 프로그램 그 차익 순매수 규모가 십조 원을 넘는, 어, 그런 상태, 그런 상태에서, 어, 지금 뭐 프로그램 순매수가 굉장히 강하게 유입이 됐습니다.
음,
그런 그 호재를 또, 어, 받아들여서 시장은 또 어저께 또 상당히 강세를 보여줬고, 이러한 측면이, 에, 오늘 중국 증시가 상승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선반영을 좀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음,
아, 굳이 뭐 금일 중국 시장에서 불어온 그 훈풍을 시장에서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것으로 인해서 시장의 탄력성이 둔화됐다 이렇게 보기 좀 힘들고, 이제 추후에 이제 차주에 이제 뭐 우리 증시를 비롯해서 아시아 증시가 아, 좀 상승하는데 뭐 충분한 모멘텀은 좀 될 수 있다고 보니까 뭐 굳이 오늘, 어, 뭐 좀 안 좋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 장 주요 포인트는 다시금 자세하게 짚어볼 텐데요. 먼저 장 마감 시황 보고 저희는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사일 장 마감 시황입니다. 오늘 양대 지수 엇갈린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어제 이천 포인트까지 터치했던 코스피 지수는 오늘 약세 마감했습니다. 칠 포인트 떨어진 천구백구십오 선에서 오늘 거래 마쳤습니다. 숨고르기 장세가 진행됐었는데요. 코스닥은 강보합 수준에서 마감됐습니다. 일 포인트 정도 소폭 상승해서 사백구십일 포인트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수급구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외국인들은 십이 거래일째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수 규모는 팔백억 원대로 정리되고 있습니다. 기관은 팔백오십억 원가량의 매도 우위입니다. 국가지자체를 제외한다면 뚜렷한 주체의 흐름이 눈에 띄지는 않고 있는데요. 개인은 백삼십억 원 매수세로 집계가 됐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기업들의 구체적인 마감 상황입니다. 오늘 삼성전자는 어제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일 퍼센트대 하락 반전했습니다. 오늘의 종가 백오십일만 칠천 원으로 거래 마감했습니다. 현대차와 현대모비스, 기아차 모두 떨어졌는데요. 일 퍼센트대 안팎의 하락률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포스코는 일 퍼센트 이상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 밖에 한국전력이 이 점 사 퍼센트의 급등, 에스오일이 영 점 구 퍼센트의 상승을 제외한다면 시가총액 상위 기업들의 이십 건 내에서는 줄줄이 하락 마감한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 중에 엘지전자가 이 점 사 퍼센트, 엘지디스플레이가 삼 점 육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진 흐름이 눈에 띄었습니다. 업종 상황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가장 많이 오른 업종은 기계업종입니다. 일 점 칠 퍼센트의 상승률로 정리가 되고 있는데요. 기계와 함께 운수창고가 상승 반전된 모습이 두드러졌습니다. 이 밖에 전기가스, 의료정밀, 비금속광물, 건설업종 등이 상승했고 상승률은 일 퍼센트 안팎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반면에 가장 많이 떨어진 업종은 의약품 업종입니다. 이 밖에는 음식료품, 서비스업, 전기전자, 보험업종이 줄줄이 약세로 정리가 됐습니다. 역시 하락률은 일 퍼센트 안팎으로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외환시장 동향 보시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육 거래일 만에 반등했습니다. 원달러 환율 오늘 천칠십삼 원 이십 전과 천칠십사 원 이십 전 사이 이 좁은 범위에서 움직였는데요. 전일 종가 대비 일 원이 상승한 천칠십사 원에서 오늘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십사일 금요일 금주의 마지막 거래일 금융시장 동향이었습니다. 네, 십이월 십사일 장 마감 시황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보니까요.
네.
어저께는 이천 포인트에 안착을 했잖아요. 코스피 지수가. 그 기쁨도 잠, 잠시 오늘은 하락 바, 마음, 바가, 마-, 반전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는데 이 외인의 매수세는 계속해서 되고 있거든요.
네.
굉장히 수급 부분은 좋다고 볼 수 있는데 이 증시 흐름과 함께 수급 구도를 정리해본다면 어떻게 정리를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네.
네, 전반적으로 지금 그 글로벌 그 증시 자체가 조금 불확실성이 확실히 그치진 않았지만 어, 안도 랠리가 좀 이어지고 있다고 보이는데, 특히나 어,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에, 만기를 맞아서 어저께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 즉 외국인을 중심으로 한 아, 그 외국인의 수급 속에서 굉장히 강한 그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어, 설명을 좀 드릴 수 있겠는데, 금일은 소폭 하락했어요.
음.
어, 마이너스 영 점 삼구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 이 영향은 뭐, 어, 어, 어저께 에, 그 뉴욕 증시가 조금 소-, 소폭 하락한 영향도 좀 있겠습니다만은 금일 또 양봉으로 마감했다는 의미가 좀 더 어, 중요합니다. 이게 뭐 하락은 했지만 에, 시가보다 끌어올렸다라는 의미 자체가 아, 지금 뭐 뉴욕 증시가 떨어졌던 그러한 근본적인 그 원인에 대해서 큰 우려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간다 그러면 이 재정 절벽에 대한 그 위기감이 조금 더 부각이 돼서 뉴욕 증시가 하락을 했지만, 아, 버냉키 의장이 그 Operation Twist에 대한 대안으로, 어, 지금 그 사, 사백오십억 달러에 달하는 장기채 매수를, 어, 계속해서 진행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에, 또다시 그 뭐 우리 주요 언론사에서는 또다시 헬리콥터를 타고 그 위에서 돈을 뿌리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곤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에, 앞으로 상승 추세는 좀 더 이어진다고 보고요. 금일 뭐 소폭 하락한 것에, 하락한 것에 대해서 너무 우려를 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 중국 증시는 급등을 하는데 우리 증시가 떨어지니까 제 말까지 꼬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두 번째로는 업종 흐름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계업종 굉장히 상승률이 좋았는데요.
네.
운수장비 업종도 상승 반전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오늘 주목할 만한 흐름을 보였던 이 업종과 종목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 에, 뭐 금일 좀 특징적인 업종이라 그러면 뭐 건설주들이 상대적으로 조금 강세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 그다음에 뭐 말씀드렸던 그 기, 기계 업종들, 예, 그다음에 또 시장이 뭐, 뭐 전체적으로는 조금 하락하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만은 증권주들이 또 강세 흐름을 좀 보여줬었습니다.
음, 네, 기계 업종이요. 네. 음,
아, 여기서 우리가 좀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것은 뭐 증권주들이 강세 흐름을 보였다라는 것에 우리가 초점을 조금 맞출 필요가 있는데, 에, 우리가 그 예전에 그 이천팔 년도죠. 금융위기가 왔을 때 가장 많은 하락을 했고 시장에 큰 영향을 받았던 것이 바로 은행업종하고 증권업종인데, 지금 뭐 시황상에서 시장이 조금 흔들리는 듯, 즉 어제 상승을 뒤로하고 조금 흔들리는 듯 보이지만 이 증권주들이 지금 살아서 움직인다는 얘기는 앞으로 시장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데 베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음. 음.
그래서, 어, 뭐 업종 정리를 좀 하자 그러면 키포인트는 바로 증권업종 상승에 맞추는 게 핵심 포인트가 아니겠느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음. 네, 증권업종은 앞으로 상승세가 좀 이어질까요?
시장이 상승을 한다면 증권업종은 뭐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도로 갈 겁니다.
음. 네. 네, 연말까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의 투자 포인트를 들어봤습니다. 십이월 둘째 주 포트폴리오 보면서 투자 전략을 자세하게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천왕 전문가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다산 네트웍스, 비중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매수가는 사천오백 원, 목표가는 팔천오백 원, 손절가는 사천삼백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바이오스페이스입니다. 비중 역시 이십 퍼센트입니다. 매수가는 오천이백 원, 목표가는 구천 원, 손절가는 오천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김지훈 전문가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에스텍파마입니다. 비중 역시 이십 퍼센트고 매수가는 만 사천 원에서 만 사천오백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다음은 황금연못 전문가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현대 비엔지스틸입니다. 비중은 삼십 퍼센트, 매수가는 만 사백 원, 목표가는 만 천오백 원, 손절가는 구천칠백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성대 전문가입니다. 현금 비중은 십 퍼센트 보유하고 계시고요. 첫 번째 종목 엠케이전자입니다. 비중 삼십 퍼센트, 매수가는 사천이백 원에서 사천사백오십 원, 목표가는 육천 원, 손절가는 사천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이녹스입니다. 비중은 삼십 퍼센트고 매수가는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원, 목표가는 이만 사천 원, 손절가는 만 팔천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휴비스입니다. 비중 삼십 퍼센트고 매수가는 만 천오백 원에서 만 이천이백 원, 목표가는 만 사천 원, 손절가는 만 오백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대열 전문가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른전자, 비중은 삼십 퍼센트고 매수가는 천사백오십 원, 목표가는 이천 원, 손절가는 천삼백오십 원으로 제시하셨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풍산입니다. 비중은 오십 퍼센트고 매수가는 삼만 삼천팔백 원 이하, 목표가는 사만 원, 손절가는 삼만 이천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카프로 신규 편입될 종목입니다. 비중은 이십 퍼센트 제시하셨고 매수가는 만 이천 원, 목표가는 만 삼천칠백오십 원, 손절가는 만 천이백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네, 금주의 포트폴리오 살펴보고 왔습니다. 첫 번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볼게요. 바른전자인데요. 계속해서 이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주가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외국인들의 사자세가 좀 뚜렷이 나타났는데 새로운 투자 포인트가 뭐 생겼나요?
그렇죠. 어, 오전장이 마감되기, 아, 마감이 아니죠. <laughs> 죄송합니다.
음,
자, 오전장이 끝나기 전에 그 우리 정부에서 그 센, 중소기업 중에서 이제 그 센서를 만드는 기업들을 좀 육성을 좀 하겠다.
네네. 음, 네.
어, 자금 규모는 대략 삼천삼백억 원 수준으로 육성 지원을 하겠다라는 게 발표가 되면서 가격이 굉장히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음,
아, 꼭 그것이 아니더라도 바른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기술력이라든지 아니면 그 뭐 실적 추이라든지 이런 것을 보면 어, 당분간 조정 기간을 거친 뒤에는 또, 어, 뭐 급등세를 좀 탈 가능성이 높다, 뭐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바른전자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천사백오십 원의 매수 추천 가격을 드려가지고, 어, 뭐 천사백 원 이하로 한번 내려갔습니다만은 기술적으로는 뭐 육십일선 위쪽에서 지지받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어, 전반적으로 육십일선이 우상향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육십일선 근처에서는 매수하는 전략, 즉 비중을 추가한다거나 신규 매수도 고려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른전자를 뭐 매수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뭐 천사백사십 원이 금일 종가인데 금일 종가 기준으로 뭐 추가 매수하셔도 되고요.
음.
신규 매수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어, 손절가는요, 제가 그 예전에 천사백 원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음, 그 부분은 뭐 제가 좀 실수를 했던 것 같고요.
네. 음.
천삼백오십 원까지 대략, 아, 조금 하향 조정을 할게요.
네. 음.
하향 조정을 하고 목표가는 이천 원 그대로 유지를 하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뭐 추가 매수도 가능하니까, 예, 다음 주에 고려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두 번째 종목 풍산입니다. 이 종목은 최근에 이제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네.
이 종목에 대해서 투자 포인트 짚어주시죠.
네, 풍산과 관련해서는 그 지금 뭐 단기적으로, 어, 지금 한 삼 일 정도 이렇게 그 하락을 했어요. 삼 일 정도 하락을 했는데 여러분들께서 꼭 어, 보셔야 될 지표가 있는데 바로 엘엠이 시장, 즉 런던 금속 거래소에서의 그 선물 가격 동향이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리고 제가 좀 전에 언급드렸던 버냉키 의장이 장기채를 매입하기 위해서 월 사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에, 그 국채를 매입을 하겠다, 즉 돈을 풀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유동성 장세가 조만간 시작이 될 거예요.
네. 음.
그렇다 그러면 원자재 시장의 가격이 상승을 가장 빨리 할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 풍산 가격 하락은 매수 기회죠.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예, 지금 이십일선 위쪽에 가격, 어, 주가가 위치하고 있으니까, 어, 뭐 좋은 매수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음.
추가 매수 가능하고 신규 매수 역시 가능하다고, 어, 말씀드립니다.
음. 네. 네, 가격 전략도 그대로 가지고 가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목표 가격이 제가 대략 한 사만 원 선 제시를 드렸는데, 예, 뭐 충분히 그거까지는 도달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대로 유지할게요.
네, 다음은 신규 편입될 종목에 대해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프로인데요.
네.
예전에 대표님의 포트폴리오에서 뵀었어요, 이거를. 근데 재편입시키신 새로운 투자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카프로가 일전에 그 반등 포인트라고 짚었던 부분에서 조금 더 하락을 해버렸어요.
음.
즉, 매수 타이밍이 한번 좀 더 빨랐다는 얘기인데 이제는 정확한 타이밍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음. 네.
지금 중국 증시도 이제 반등을 좀 시작을 하는데, 최근 그 거래를 들어서, 즉 십이월 달 들어서 거래량이 굉장히 급증하기 시작했어요.
네.
카프로가 십이월 달 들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가격이 반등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 대략 만 원대 초반 가격에서 지금 만 이천 원 초반대까지 지금 반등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어, 주가가 뭐 이십 퍼센트까지는 아닙니다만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했다라는 얘기는 이제 반등 시작이다 이렇게 보시고, 아, 중국, 어차피 중국의 모멘텀을 받는 종목이기 때문에 에, 지금 그 만 이천삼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해서 꾸준하게 매입을 좀 하시게 되면 에, 나중에 중국 경기가 실질적으로 지표가 돌아서는 것이 눈으로 확인됐을 때는 에, 이 가프로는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과거의 영광이 다시 한번 재현될 수 있으니까 아, 다시 한번 시도하는 겁니다.
음.
우리가 기존에 손절을 했더라도 이 종목은 다시 우리가 취해서 이, 얻을 수 있는 이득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예전에 내가 한번 매수해서 조금 다쳤는데 기피한다는 것은 올바른 전략이 아니라고 봅니다.
네. 음.
그래서 중국 시장을 바라보고 가프로 다시 한번 공략하는 전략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주가 흐름에 따른 가격 전략은 어떻게 세우셨나요?
예, 우선 뭐 지금 뭐 만 이천삼백오십 원이 금일 종가인데요. 어, 제가 매수 기준가는 만 이천 원 드릴게요.
네. 음.
가격이 어느 정도 등락을 좀 거듭할 수 있기 때문에 만 이천 원 정도 드리고요. 어, 손절가는 만 천이백 원, 이십일선 기준으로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요, 일단 뭐 단기적으로는 만 삼천칠백오십 원 정도만 일단 보시고, 어, 비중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일단 실으셔가지고, 어, 짧게 좀 대응해 보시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뭐 중장기적으로 조금 우리가 그 목표가에 도달하게 되면 그때 거래량 동향이라든지 뭐 중국의 그 시장 동향이라든지 뭐 글로벌 시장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감안을 해가지고 어, 추가 매수냐 아니면 홀딩 전략이냐 차익 실현이냐를 다시 한번 검토를 해주시면 되겠고, 일 차 목표가 만 삼천칠백오십 원 제시합니다.
네. 포트폴리오 종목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 들어봤습니다. 저희는 금주의 포트폴리오 정리를 다시 한번 하고 베스트 수익률 종목을 확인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천왕 전문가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다산 네트웍스, 비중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매수가는 사천오백 원, 목표가는 팔천오백 원, 손절가는 사천삼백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바이오스페이스입니다. 비중 역시 이십 퍼센트입니다. 매수가는 오천이백 원, 목표가는 구천 원, 손절가는 오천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김지훈 전문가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에스텍파마입니다. 비중 역시 이십 퍼센트고 매수가는 만 사천 원에서 만 사천오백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다음은 황금연못 전문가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현대 비엔지스틸입니다. 비중은 삼십 퍼센트, 매수가는 만 사백 원, 목표가는 만 천오백 원, 손절가는 구천칠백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성대 전문가입니다. 현금 비중은 십 퍼센트 보유하고 계시고요. 첫 번째 종목 엠케이전자입니다. 비중 삼십 퍼센트, 매수가는 사천이백 원에서 사천사백오십 원, 목표가는 육천 원, 손절가는 사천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이녹스입니다. 비중은 삼십 퍼센트고 매수가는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원, 목표가는 이만 사천 원, 손절가는 만 팔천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휴비스입니다. 비중 삼십 퍼센트고 매수가는 만 천오백 원에서 만 이천이백 원, 목표가는 만 사천 원, 손절가는 만 오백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대열 전문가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른전자, 비중은 삼십 퍼센트고 매수가는 천사백오십 원, 목표가는 이천 원, 손절가는 천삼백오십 원으로 제시하셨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풍산입니다. 비중은 오십 퍼센트고 매수가는 삼만 삼천팔백 원 이하, 목표가는 사만 원, 손절가는 삼만 이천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카프로 신규 편입될 종목입니다. 비중은 이십 퍼센트 제시하셨고 매수가는 만 이천 원, 목표가는 만 삼천칠백오십 원, 손절가는 만 천이백 원을 제시하셨습니다. 금주의 베스트 수익률 종목은 매수가 대비 수익률 십사 점 이 퍼센트로 김지훈 전문가의 에스텍파마가 차지했습니다. 네, 포트폴리오 구성 살펴보고 왔습니다. 다음 주 투자 전략에 대해서 여쭤볼 텐데요.
네,
다음 주 수요일에는 또 대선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 당분간은 이 기대감과 불안 심리가 계속해서 공존을 할 것 같은데 다음 주 월요일과 함께 전반적인 다음 주 전략을 어떻게 세우고 계시나요?
또 우선 뭐 대선이라는 그 빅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월요일이나 화요일은 좀 눈치 보기 장세가 좀 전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음,
어, 하지만 또 그 연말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뭐 전반적으로 수급에 큰 변화가 오기보다는 수급의 양적인 측면에서 좀 조심스러운 모습이 나타날 수 있겠고, 어, 물론 뭐 북한과 관련된 정치적인 리스크도 뭐 빼놓을 수 없는 하나의 재료긴 합니다만은 아, 이미 뭐 정권이 바뀌고 난 뒤에는 조금 그, 어, 소강 상태, 예, 우리나라에 미친 영향이 좀 적어졌다, 뭐 이런 정도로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대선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이제 월요일, 화요일은 좀 혼조 장세 예상이 되고, 어, 대선이 끝나고 난 뒤에는 이제 뭐 정치적인 불확, 당선자가 확정이 되고 난다면 시장에 있어서 뭐 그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 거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 탄력을 어, 어, 주기 위한 좀 어, 작업에 좀 돌입하지 않겠느냐.
음,
다시 말하자면 수급이 조금 어, 공격적으로 바뀌게 되면서 어, 외국이나 기관들의 매수세가 좀 어, 시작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월요일이랑 화요일 뭐 이때 뭐 시장이 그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좀 하락한다면 매수 기회로 접근하는 것이 오히려 좋다고 보고요. 어, 뭐 두려워서 갖고 있던 종목들을 뭐 정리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월요일 화요일은 어, 조정 시에 적극 매수하는 전략으로 좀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오히려 뭐 테마주를 거래하신 분들은 기존의 음, 대선 테마주들이 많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아, 그런 측면에서 어, 정, 이 그 정치 이벤트가 끝나고 나면 조정을 심하게 받았던 그 테마주들이 있, 테마주에 소속된 종목들이 있어요.
음,
실적도 괜찮고 뭐 기업 내용도 괜찮고 오히려 뭐 정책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는데, 에, 뭐 테마주들이 전반적으로 어, 급락하는 그 와중에 에, 투매가 나온 것들, 이런 것들을 골라서 선별적으로 대응하신다면 테마주들 쪽에서도 좀 재미있는 에, 그 좀 <laughs> 속된 말로 짭짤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종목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전체적인 맥락에서 다음 주 초반은 예, 조정 시에 적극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이 수급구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은데 이 전체적인 업종이나 또 종목을 좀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아, 뭐 점쟁이도 아닌데.
네.
<laughs> 예, 우선은 뭐 지금 그 기존의 그 외국인들의 매수세나 기관들의 그 매매 패턴이 크게 바뀌지는 않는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대선 이후에는 뭐 두 주체가 공격적으로 매수를 좀 전개를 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 이전에 시장이 조정을 받는다면 누가 이 물량을 던질 것인가를 가정해 보면, 지금 기관들이 물량을 계속, 개인들 빼고요.
네. 음. 네.
개인들은 지금 계속 매도세잖아요. 외국인들은 사들이고 있기 때문에 기관들의 물량을 던졌다 샀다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면 기관들 쪽에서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어, 지금 기관들이 담고 있는 종목들은 우량주 중에서도 대형주 중에서도 이제 낙폭이 조금 컸던 종목들 위주로 좀 담고 있어요. 에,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대형주 거래하시는 분들은 이제 기관들의 수급이 받쳐주는 종목들, 즉 업종을 떠나서 기관들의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는 얘기죠.
음.
근데 또 기관들이 들어오는 종목들은 또 눈에 보여요. 이게, 이것들이 왜? 거시경제 흐름에 따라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이 투자 패턴이 거의 이제 순환매 쪽으로, 순환매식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기관들은 뭐 운수 장비 쪽이나 뭐 화학주 쪽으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런 측면들을 고려를 하신다면 이쪽 패턴 중에서도 대형주 중에서 이제 기관들의 매수가 들어온 종목들을 선별적으로 좀 어 대응을 하시면 좋겠고, 어 뭐 외국인들까지 매수를 한다. 뭐 그럼 어 더없이 좋겠죠. 예, 그래서 어 대형주는 이런 식으로 거래를 좀 하시고, 어 뭐 중소형주를 거래하신다면 중소형주 중에서도 지금 뭐 금일과 같이 이렇게 중소형 화학주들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가 오늘 조금 들어왔거든요.
음.
기관들 쪽에서. 물론 외국인들 종목이, 외국인들 그 수급이 조금 들어온 것도 있는데, 예, 중소형주들도 이러한 그 외국인이나 기관들 수급에 맞춰서 조금 거래를 하신다면 아, 낙폭이 과대한 종목들 중에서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이 외국인이나 기관들의 수급에 맞는 전략을 구, 어, 그 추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음. 네, 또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 환율 부분입니다.
네, 네,
오늘은 이제 반등을 했지만 어제까지 계속해서 하락을 했거든요.
네,
다음 주에도 만약에 환율이 이렇게 떨어진다면 이 수출업자들의 그 타격이 굉장히 클 겁니다.
네.
그 수출 관련 종목, 이 흐름을 어떻게 세워야 될까요? 대응 전략 같은 걸 말씀해 주시죠.
어, 네, 지금 뭐 시장에 뭐 그 전문가들을 보게 되면 환율이 에, 기존에는 뭐 천백 원 선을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다. 또 떨어지니까 이제 천팔십 원이 무너지면 곤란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에, 우리 대기업들은, 수출하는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환헤지를 다 합니다.
네. 음.
뭐 어, 선물 환이나 통화 선물을 이용해서 대부분 다 헤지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타격은 없다고 봅니다.
음.
하지만 아, 앞으로 향후 이 고, 이 저환율, 그러니까 원화 강세가 계속된다 그러면 판매하는 그 물품의 가격이 달러화로 환산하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 떨어진다. 그것이 문제거든요.
음.
즉 에, 구매를 하는 외국인의 입장에서 보게 된다면 두 개 살 걸 하나밖에 안 산다. 뭐, 뭐 막말로 뭐 열 개 살 거 아홉 개 사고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절대적인 판매 대수가 떨어지기 때문에 실적 추이가 낮아진다는 이 위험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환 리스크라는 것이 에, 뭐 우리 국내에서 뭐 그 환율 변동으로 인한 리스크가 뭐 환차손, 뭐 환차익 이런 리스크가 아니란 얘기죠. 예.
네.
그런 측면에서 접근을 한다 보면 어, 뭐 절대적인 판매 매출 자체는 조금 감소될 수 있겠지만 음, 어, 어차피 달러화를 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감당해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오히려 기술력이라든지 에, 지금 뭐 그 위기 상황에서 시장 점유율을 높여왔던 우리 대기업들이기 때문에 에, 굳이 에, 그 환율에 대한 부담감으로 인해서 어, 가지고 있던 종목들을 정리한다. 올바른 전략이 아닌 것 같아요. 기존에 에, 뭐 삼성전자를 제외하고 뭐 운수장비 업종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었습니다. 특히 자동차 같은 경우에 에, 이런 그 자동차 업종 같은 경우에 좀 환율에 굉장히 취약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리스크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만한 또 경쟁력이나 또 리스크 관리 그 기능들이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우려하지 않으셔도 된다.
네. 음. 네.
이렇게 정리할게요.
네, 내일장 투자 전략 이 부분별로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대열 대표님과 함께했는데요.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전문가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이대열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리치맵 대박 공략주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외경제와 리치맵이 함께하는 연말 이벤트 함께 보시면서 하루 마무리 편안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s swing and jingle bells ring. Snowing and blowing up bushels of fun. Now the jingle hop has begun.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s chime and jingle bell time. Dancing and prancing in Jingle Bell Square. In the frosty air, what a bright time, it's the right.